일단 제가 평소 때 생각하고 있는 그런 어, 정말 거상이 지금도 뭐 에이케이가 잘하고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거는 좀 급하게 좀 패치를 해야 된다. 어, 거상 초보에게 지금 당장 가장 필요한 컨텐츠 패치. 일 번 커뮤니티. 커뮤니티. 커뮤니티가 뭔, 어, 어떤 걸 뜻하냐면 지금 에이케이가 서비스하는 거상 보면 물론 거상 내에 커뮤니티가 있거든요. 커뮤니티가 있는데 그게 상단 아니면 동아리 둘 중에 하나야. 근데 상단은 일단 돈 없으면 못 만들어. 만들어도 뭐 고렙 상단, 원래 기존에 존재하던 어, 고인물 상단들한테 잘못 밉보인다. 그러면 그, 그날로 그냥 작살이야. 끝장이야. 음, 그냥 정말로 돈 때문에 자기 친구들하고도 얘기 못하는 그런 실정이라서 이런 거는 저는 좀 빨리 막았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제가 제안하는 거는 이 커뮤니티를 개선하기 위해서 상단 시스템을 개편하자. 요게 곧 보부, 보부 상단 도입하자. 아, 요런 얘기를 좀 또 하고 싶고요. 내, 내 이 얘기 내가 진짜 수십 번 했다. 수십 번 했어. 근데 지금 이게 꼭 있어야 돼. 그래야지 거상이 오래오래 서비스를 해도 무리 없이 쭉 이어갈 수가 있어요. 물론, 어, 오토 잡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건 이제 그냥 영구적으로 거상이 망하는 날까지 계속 해야 되는 거니까 그건 일단은 어, 제껴두고 당연히 해야 되는 거니까. 요거 첫 번째로 커뮤니티. 그러니까 이 커뮤니티가 중요한 게 거상 초보분들이 질문할 데가 없어요. 물론 뭐 파란만장 거상이다 아니면 저처럼 인방하는 사람들 방에 와가지고 질문하고 채팅창에 질문하고 이래도 되지만 그거는 임시방편일 뿐이지. 그리고 항상 이용하기엔 좀 불편해요. 이게 한 단계를 더 걸쳐야 되는 거잖아. 뭐 파거 홈페이지를 들어가든 아니면 인방 뭐 아프리카나 유튜브 이런 데 채팅창에 접속을 하든, 그래서 또 하나를 거쳐가지고 이렇게 채팅을 쳐야 되는 거잖아. 근데 요즘 같은 정말 이천십구 년도 이런 최첨단 시대에 이런 사이클 프레임이 하나 더 걸쳐진다는 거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불편한 거예요. 아니 오죽하면은 뭐 스마트폰이다 뭐다 이런 거 보면 무슨 뭐 카드도 이제 스마트폰으로 다 찍고 하나로 다 끝내버리게 이렇게 하잖아. 근데 이런 시대에 이거는 시대의 흐름을 역행하는 거야. 말이 안 돼요. 물론 저 같은 인방하는 사람들은 사실 지금이 더 좋아요. 만약에 거상 내부적으로 커뮤니티 시스템이 너무나 잘 갖춰져 있어서 굳이 유저들이 인방에 와서 질문을 안 해도 된다 라고 한다면 그러면은 인방 시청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지. 거상 초보분들이 질문을 덜 하게 될 테니까. 뭐 거상 게임 인게임 내에서도 충분히 모든 커뮤니티가 잘 갖춰져 있어서 뭐 외부에다가 질문을 할 필요가 없으면 파거든 인터넷 방송이든 그게 좀 주춤할 수밖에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상을 위해서는 그게 더 좋아. 거상이 오래오래 서비스가 되려면 그런 거상 내적으로 어, 커뮤니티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야 돼요. 근데 그게 지금 없어요.
와사바리 걸어버려 해태성 이글님 감사합니다.
거상에는 없어.
아예 게임상에서 일 대일 문의를 실시간으로 해주면 좋은데.
뭐 그렇지. 어. 뭐 상단이 있지만 상단에 랩제도 있을 뿐더러 들어가 봐야 뭐 그런 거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 많아요. 요즘에 아무리 우리가 거상이 삼, 사십 대가 주로 하는 게임이라고는 해도 그래도 십 대, 이십 대가 신규 유저가 될 가능성이 있는 유저층이잖아요. 그러니까 신규 유저 유입이 없는데 어떻게 게임이 계속 그 생명력이 이어나갈 수가 있어요. 백날 첫날 삼, 사십 대가 복귀하고 막 이래봐야 그 사람들이 나이 먹어서 사십, 오십 대 되고 오십, 육십 대 되고 그때까지 게임할 수 있겠어요? 자기 먹고 살기 바쁜데? 아니잖아. 게임을 제일 많이 하는 층은 아무래도 십 대랑 이십 대예요. 대학생들. 근데 그 층은 일단은 나이 붙이는 거 싫어해. 진짜로. 그렇다고 해서 뭐 기존 상단에서 나이 붙이는 그 거상의, 어, 전반적으로 거상 모든 상단의 그 좀 이렇게 만연해 있는 그런 분위기 있잖아요. 나이 붙이고, 어, 상단, 그 자기보다 나이 많은 사람은 좀 깍듯하게 대하고 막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게 뭐 꼭 무조건적으로 나쁘다는 건 아닌데 그거를 선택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지. 지금은 마치 느낌이 너 나이 붙이는 이런 시스템 싫으면 상단 가입조차 하지 마. 그냥 넌 채팅 치지 말고 혼자서 게임 이렇게 된다니까. 근데 그거는 그러면 안 되는 거야. 나이 붙이기 싫은 사람들은 나이 붙이기 싫은 상, 사람들끼리 따로 만들어가지고 상단을 만들어서 그냥 지들끼리 편한 게임 하고, 또 나이 붙이고 싶은 사람들은 기존의 상단, 어, 그런 유저분들은 또 그런 사람들끼리 또 이제 게임하고 그러면 되는 거지. 이건 굉장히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그거는 선택적으로 진짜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해야지. 근데 지금 이제 대표적으로 새로 유입된 이십 대 초중반 막 이런 사람들 좀 자유분방한, 아, 나이 붙이는 거 이해가 안 된다. 이게 게임이냐 군대냐 이런 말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거상에 돈이 없어. 초보 유저기 때문에. 그래서 그 사람들이 하는 이런, 이런 주장들을 하면, 야, 니네가 그럼 상단 만들고 니네가 성사 가지고 운영하면 되지. 그럴 돈이 없으니까 이런 말 하는 거 아니냐. 아니, 그럴 돈이 있었으면 이런 말 왜 해. 뭐 천억, 이천억 땡겨가지고 딱 만들고 하면 되지. 근데 그런 게 아닙니다. 그렇게 가면 안 돼요. 그 너무 이분, 이분론법적인 그런 사고방식대로 가면 정말 안 돼.
물론 그런 건 잘못된 거지. 상단 혜택은 혜택대로 다 받고 난 나이는 안 붙이고 채팅 한마디도 안 치고 그 상단에서 빨아먹을 수 있는 거 다 빨아먹겠다. 이건 잘못된 거지. 근데 다만 아 그거 너무 불편하고 그거 그 사람들이 하는 거 잘못됐다고 생각 안 하지만 나는 굳이 상단에서도 그렇게 힘들게 생활하기 싫다. 나는 상단 시스템 별로 이용 안 해도 되니까 내 친구들이랑 그냥 채팅만 좀 편하게 쳤으면 좋겠다. 난 동생이랑도 다섯 살, 열 살 어린 동생이랑도 반말 까고 나는 그렇게 생활하고 싶다. 이런 사람들 이게 잘못된 거야? 아니거든. 그건 그 사람들의 자유지. 근데 그 사람들한테 지금 거상 시스템 자체가 커뮤니티 시스템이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한테는 자유가 없는 게임이라고 느껴질 수가 있다고요, 지금. 그래서 제가 건의하는 건 이 보부상단 시스템. 거상의 기존에 있던 상단, 어, 에서 대표적으로 막역지유, 즉 이제 소환 시스템, 어, 소환할 수 있는 기능이 있다. 상단, 어, 이점, 어, 상단에 들면 유리한 부분이 이제 소환으로 대표적으로 대변이 되잖아요. 그런 거 싹 빼. 회의실 필요 없어. 상단 보너스 경험치 먹지 마. 상단 연애 쓰지 마. 다 빼고 그냥 채팅만 치게끔 해주는 그런 보부 상단, 임시 상단 같은 느낌으로. 지금 보면 이제 뭐 여기 보면 여기 뭐 일반, 어, 상단 이렇게 올라와 있죠. 여기다가 보부 상단 이렇게 하나 딱 만들어주면 되잖아요. 탭에다가 채팅만 칠 수 있게끔. 다른 뭐 성이고 나발이고 이런 거 없어도 만들 수 있지만 무슨 뭐 경험치 보너스나 뭐 소환이나 뭐 상단 회의실이나 이런 거 하나도 이용 안 되게끔. 그러면은 뭐 밸런스 문제에서도 아무런 문제가 없고 그렇잖아. 그렇게 되면 굳이 상단 성까지 구입해가면서 자기가 모든 금액적인 부담을 다 져가지고 상단을 만들어야 됐던 기존의 그런 시스템 좀 개편을 하는 거기 때문에 편하게 편하게 자기가 원하는 사람들끼리 뭐 오랜만에 진짜 어, 불알 친구들이랑 같이 다섯 명, 열 명 모여가지고 우리끼리만 게임해보자. 이런 사람들 정말 편하게 언제든지 거상 시작할 수 있을 거고, 음, 그럴 거기 때문에 요런 거 정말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보부상단. 예, 제가 맨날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 빼고는 거의 다 된 것 같아. 어, 이제 정말 거상이 앞으로도 십 년, 이십 년 더 서비스를 이어나가기 위한 그런 기반 자체는 거의 다 마련이 된 것 같아요. 오토만 잘 때려잡으면. 근데 이제 딱 하나 남았어. 제가 오 년 전에 방송하기 시작했을 때부터 계속 주구장창 주장해왔던 거, 뭐 공중몽 겹된 버그 해결해야 되고 뭐 대기열 만들어줘야 되고 다 주장해왔던 거잖아. 근데 그런 건 거의 다 됐어. 이제 거의 다 됐고 이제 이거 딱 하나 남았어. 큰 거는 자, 두 번째 거. 거상 초보에게 지금 당장 가장 필요한 컨텐츠 패치. 여러분들 생각에는 뭐, 뭐 있을까 또? 아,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근데 꼭 필요한 거. 두 번째 거. 음... 아, 그래, 그래. 홈페이지 개선. 이거 좋다. 홈페이지 개선. 개편. 아까 말했듯이 지금 거상 같은 경우는 최근 들어서 온라인 게임 순위를 굉장히 역주행하고 있고요. 아, 너무 좋아요. 지금 상황이 너무 좋은데 이런 거를 흐름을 잘 타가지고 안정적으로 이런 기반을 잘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잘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있던 그런 좀, 어, 좀 부족한 부분들을 먼저 어, 잘 개선을 해서 유지를 하는 내실을 다지는 그런 작업을 좀 했으면 좋겠어. 그 중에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 홈페이지 개편. 일단 홈페이지 거상은 아까도 말했지만 게임 시작하기 그 버튼 누르러 <laughs> 들어가는 거지 다른 의미가 없어요. 안 그래요? 여러분 다른 데 뭐 쓰시는 거 있어요? 고객센터? 여러분 고객센터 문의해봐야 돌아오는 답변 맨날 똑같잖아요. 질문이 뭐든 상관없어. 질문이 뭐든 상관없고 고객님의 관심과 애정에 감사드립니다. 그거 아니면 셋 중 하나야. <laughs> 고객센터 질문 뭐, 뭐 지금 뭐 버그가 있는데요. 고객님의 관심 어린 어, 뭐 애정과 그거에 감사드리고 어쩌고 저쩌고 이거 아니면 아 저희 고객센터에서 담당하는 부분이 아닙니다. 이거나 뭐 이제 또 또 뭐 있어. 다 똑같아 답변이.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C 컨트롤 V. 어쩌라는 거야. 그거 하려고 홈페이지 들어가겠어? 그거 아니라고. 홈페이지가 지금 요즘 같은 이천십구 년도에 이런 거상이라는 온라인게임, 올드 온라인 게임이 홈페이지에서 바랄 수 있는 거는요. 홈페이지의 이점은 일단은 복귀 유저, 신규 유저가 어 거상이란 게임이 있네, 아니면 거상 오랜만에 한번 해볼까 해서 홈페이지에 제일 먼저 알아보는 게 메인 홈페이지라고. 여러분들 다 복귀할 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신규 유저분들 새로 시작할 때 제일 먼저 뭘 봤어? 파란만장 거상이란 존재도 몰랐을 때, 거상이라는 인터넷 방송도 몰랐을 때 제일 먼저 뭘 봐? 당연히 네이버에다 거상 칠 거 아니야. 그럼 뭐 나와? 공식 홈페이지 맨 처음에 나오잖아. 근데 공식 홈페이지 딱 들어갔어. 그 다음에 뭐 봐? 여러분들이 보는 거 뭐예요? 커뮤니티 들어갈 거 아니야. 사진 얼마나 올라왔어? 동영상 얼마나 있어? 공식 홈페이지에. 근데 거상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온 사진들 보면 뜨문뜨문 올라오거나 몇 년 전에 올라온 게 아직도 있거나 그런 거를 빨리 개편을 해야 돼요. 유저들이 복귀할지 말지를 결정한 딱 십 초면 되거든. 아, 이 게임 망했네. 하지 말아야겠다. 이거 결정한 십 초면 된다고. 근데 파거나 아니면 저희 같은 이제 인터넷 방송한 사람들은 거상 진짜 오랜만에 복귀하려는 사람들 그 존재를 모르기 때문에 맨 처음 들어가는 게 공식 홈페이지일 수밖에 없다고.
그렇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예전에 오래된 거 빨리빨리 지우고, 이벤트도 그냥 막 아이템 좋은 거 안 줘도 돼요. 다다익선 십오 일, 뭐 일철장 십오 일, 뭐 도발부 십오 일 이런 것만 줘도 유저들 할 유저들 많아. 뭐 웃긴 사진 올려주세요. 뭐 엽기 사진, 거상 저기 스크린샷 찍어가지고 뭐 상단 유저분들이랑 다 같이 사진을 찍어주세요라든가, 음. 뭐 그런 거, 내 캐릭터를 자랑해주세요 이런 거. 그럼 매달 추첨해가지고 뭐 열 명 내지 이십 명씩 뭐 다다익선을 증정하겠습니다. 그러면 할 사람 많다니까. 근데 그런 기본적인 걸 지금 안 하고 있는 거야. 답답하지. 너무 답답하지. 너무 불친절해. 이런 운영 자체가. 아, 지금 삼백육십오 일 내내 똑같은 그 출석 체크 그 되도 않는 이벤트 맨날 하는 것보다 빨리 이걸 개편을 해야 됩니다. 홈페이지 개선, 개편. 음, 복귀 유저가 만약에 열 명 있으면 홈페이지 들어왔다가 그냥 아이 거상 망했네 이러고 나간 유저가 여섯, 여섯, 일곱 명은 될 것 같아. 인방 이제 유튜브 동영상 통해가지고 복귀한 사람 말고 그냥 거상 홈페이지 쳐본 복귀 유저 열 명 중에 여섯, 일곱 명은 시작 안 했을 거야. 그거 보고 아 거상 망했다고 생각해서 진짜 복귀 안 한 사람 진짜 많을 거예요. 빨리 이거부터 개편을 해야 되고. 다음에 또 있나요? 나는 이거 두 개만 있으면 될 것 같긴 한데. 어, 이거 두 개만 일단 개선이 돼도 일단 거상이 향후 십 년간 서비스를 이어가기에 부족함 없는, 어, 그런 기반을 갖췄다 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요거 두 개만 해도. 삼 번까지 필요 없고. 아, 오토는 당연히, 오토는 오토 박멸, 바퀴벌레 새끼들 죽어버려. 아, 요거는 삼백육십오 일 내내 내내 이십사 시간 풀가동 풀가동 해야 되는 거고. 당연한 거야, 이건. 이거는 그냥 당연한, 숨 쉬는 것처럼 당연하니까 않는 거고. 이거 안 하면 게임 망하는 거니까. 아, 그리고 곁다리로 한 가지만 더 얘기하면, 최근에 개편한 그 화염거인, 화염정갈 있잖아요. 화염거인은 경험치를 워낙에 많이 주는 데다가 멍청이라서 애가 몹이 좀 멍청해요. 그래서 잡기가 편해. 그래서 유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잡는 추세거든요. 근데 화염 정갈은 상제가 워낙에 뭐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라서 그런지 잘 안 잡더라고. 그러니까 화염 정갈이 시간당 상제를 삼천만 이상씩 줬으면 좋겠어. 각성 동방은하 같은 거 좀 활용 좀 해보게. 어, 좀, 좀 상제 좀 빡세게 줬으면 좋겠어요. 그 개편하려는 시도를 바로 저번 패치에서 하긴 했거든요. 지금보다 조금만 더 좋았으면 좋겠어.
어, 경험치도 각성 동방은 한 이백십 렙, 이백이십 렙짜리로 사냥하면 시간당 한 이 점 오억 그 정도는 먹게끔 해줬으면 좋겠고, 음, 상제는 시간당 안정적으로 삼천만 정도. 그 정도 하면은 좀 진짜 장수들의 춘추 전국 시대가 열릴 것 같아요. 그 정도 되면. 그러니까 문제는 장수의 성능이 안 좋기 때문에 특정 장수를 안 쓰는 게 아니에요. 각성 파세차 얘기 많았잖아요. 각성 나라야나보다 오히려 각성 파세차가 데미지 개수 자체가 더 높다, 더 좋다. 왜 안 썼겠어? 각성 파세차로 사냥할 만한 사냥터가 없는 거예요. 좋은 사냥터가. 장수의 성능이 문제가 아니라 그 특정 장수로 사냥할 수 있는 사냥터가 좋은 데가 없는 거야. 효율적인 사냥터가. 그래서 안 하는 거야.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거를 빨리 개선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사천왕의 성능이 하늘을 뚫고 올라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아, 각파세 풍속 맞죠? 아, 그렇기 때문에 뇌전 속성 쪼렙몹이 없잖아요. 삼미호 뭐 이런 거밖에 없지. 그런 패치를 꾸준히 할 수 있기를.